안녕하세요. 저는 결혼 이십 년 차 평범한 며느리 이애숙입니다. 어느덧 제 나이 오십 대 중반입니다. 결혼 생활 이십 년은 정말이지 파란만장한 일 연속이었어요. 남들 들으면 혀 내두를 정도로 기가 막힌 사연이 많았답니다. 오늘은 그중 가장 충격적 사건 하나를 풀어볼까 생각합니다. 시어머니가 제 결혼 예물마저 가져가 팔아버린 황당한 일이죠. 저는 남편을 만나 연애 시작하며 정말 행복한 나날 보냈습니다. 남편은 늘 다정하고 따뜻하게 대해주는 좋은 사람이었어요. 저희는 자연스레 결혼을 약속했죠. 양가 부모님 허락을 받은 후에 상견례를 치르게 되었습니다. 상견례에서 시어머니를 처음 만났죠. 어머니는 인자한 미소 띄우며 저를 반갑게 맞아주셨습니다. 그때 전 어머니가 좋은 분이라 순진하게 믿고 있었답니다. 하지만 그 믿음은 오래 못 가 산산조각 나버리게 됩니다. 어머니의 본색은 결혼 준비하며 조금씩 드러나기 시작했죠. 결혼 날짜 정하고 예식장 혼수, 예물 준비 직접 했습니다. 저희는 실용적 결혼을 원했기에 화려함보단 간소히 준비했어요. 제가 예물로 받은 다이아 세트, 금붙이 몇 점은 매우 소중했죠. 부모님께서 절 위해 오래도록 아끼고 모아둔 첫 선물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예물을 아주 소중히 간직하고 잘 보관했습니다. 결혼식이 코앞으로 다가왔을 때 시어머니가 신혼집 방문했죠. 어머니는 제게 예물 보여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전 의심 않고 예물을 그대로 드렸습니다. 어머니는 예물을 이리저리 살폈죠. 갑자기 얼굴 표정 싸늘히 변하는 어머니 모습에 제가 당황했어요. 이게 다 뭐냐? 물으셨고 전 어머니 저희 예물입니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자 어머니는 황당한 말을 제게 내뱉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무슨 예물이냐? 우리 아들 좋은 예물 해줘야 하는 거 아니니? 너는 너무 성의가 없구나. 하셨죠. 저는 너무 놀랍고 서운한 마음이 크게 들어 견딜 수 없었습니다.
어머니 말은 제가 성에 없는 며느리처럼 들렸으니까요. 아무리 생각해도 제게 그런 의도는 전혀 없었습니다. 오히려 부모님 정성 담긴 아주 소중한 의미의 선물이었죠. 저는 애써 웃으며 어머니께 말했습니다. 어머니, 이게 저희에게는 가장 의미 있는 예물입니다. 저희 형편 맞춰 정성껏 준비한 것이랍니다. 하지만 어머니는 제 말을 듣는 둥 마는 둥 코웃음 쳤습니다. 흥, 의미는 무슨 의미야. 남들 보기에 너무 부끄럽다. 이런 걸 어떻게 가져가니? 저는 순간 할 말을 잃었고 이해가 안 되는 상황이었죠. 어머니 말은 점점 더 심해졌죠. 내가 아는 며느리는 시어머니께 더 좋은 다이아 세트 받았는데. 어머니는 남의 집 이야기를 꺼내 저를 비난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점점 작아지는 기분 들었고 어머니 눈엔 제 예물이 마치 하찮은 것처럼 보였나 봅니다. 그때부터 알 수 있었는데 어머니께 중요한 건 제 마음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겉으로 보이는 번지르르한 것만 의미가 있다는 사실을요. 그날 시어머니는 예물 상자 들고 유유히 집으로 돌아가셨습니다. 저는 그때만 해도 어머니가 제 예물을 바꿔주려는 줄 알았습니다. 아니면 더 좋은 곳에 보관하려 하신다고 순진하게 생각했죠. 결혼 전날까지 어머니가 예물을 가져간 이유를 전혀 몰랐습니다. 그저 어머니 마음 이해하려 애썼죠. 어머니가 절 예뻐하고 생각해서 그러셨을 거라고 굳게 믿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크나큰 착각이었고 제 순진함은 더 큰 상처로 돌아오게 될 것이었습니다. 결혼식 날 어머니가 제게 다른 예물 줄 거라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어머니는 아무 말씀 없고 예물 또한 보이지 않았어요. 전 그냥 바빠서 챙기지 못했거나 나중에 주시려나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결혼식 끝나고 신혼여행 다녀온 후에도 예물은 없었죠. 저는 불안한 마음 들기 시작했고 왠지 모를 불길한 예감에 쌓였죠. 결국 저는 용기를 내 시어머니께 전화를 드려 물었습니다. 어머니, 혹시 그때 제가 드린 예물은 어떻게 됐을까요? 제 질문에 어머니는 잠시 침묵 후 퉁명스런 목소리 대답했습니다.
그거? 그거는 말이다. 내가 알아서 다 처리했단다. 저는 그 말에 심장이 쿵했죠. 처리했다는 말 뜻을 몰랐어요. 저는 다시 조심스럽게 물었죠. 어머니, 혹시 예물 다른 곳에 맡기셨어요? 새로 해주신 건가요? 제 질문에 어머니는 크게 한숨 쉬고 제 상상조차 못한 말을 했어요. 그거 다 팔아버렸다. 그딴 걸 누가 쓰니? 아들 체면이 있지. 어머니 그 말에 저는 망치 맞은 듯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제 귀를 의심할 수밖에 없는 황당한 상황이었죠. 너무나 큰 충격에 말문 막혔고 소중한 결혼 예물이 어머니 손에 사라졌다는 사실 안 믿겼습니다. 저는 분노가 치밀고 눈물이 왈칵 쏟아져 내렸어요. 하지만 어머니는 아무렇지도 않게 제게 또 한마디 하셨죠. 너희는 이제 부부니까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아. 나중에 내가 필요하면 다시 사줄 테니 걱정 마. 어머니 말은 저를 더 비참하게 만들 뿐이었습니다. 제 감정은 아무것도 아닌 듯 무시하는 태도였으니까요. 저는 한동안 아무 말도 못했고 그저 수화기 붙잡고 서 있었죠. 결혼 생활 시작부터 이런 시련 겪어야 하는 게 너무 슬펐습니다. 앞으로 어머니와 어떻게 지낼지 정말 막막한 기분 들었죠. 이것이 제 결혼 생활에 찾아온 첫 번째 시련이었답니다. 시어머니의 충격적인 말을 듣고 저는 밤낮 없이 잠 못 이루며 깊은 고민에 빠져야만 했습니다. 이 상황을 남편에게 말할지 말지 도저히 갈피를 잡을 수 없었죠. 남편에게 모든 사실을 말하면 분명 남편은 시어머니와 크게 싸울 것이 너무나 뻔했습니다. 결혼 전부터 시어머니는 항상 남편에게 유독 의지했어요. 남편이 어릴 때 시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남편은 줄곧 집안의 가장 노릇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시어머니는 남편을 자신의 모든 것이라 여겼죠. 어머니께 남편은 단순히 아들 아닌 삶 책임질 존재였으니까요. 남편도 어머니 마음을 알기에 늘 최선을 다하려 노력했죠. 그런 남편에게 어머니와의 불화는 큰 부담이 될 것이 너무나도 분명한 일이었죠. 저는 남편을 진심으로 사랑했고 힘들게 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결국 이 모든 것을 남편에게 숨기기로 결심했죠. 제 마음속엔 깊은 슬픔과 함께 배신감이 서서히 자리 잡았어요.
시어머니에 대한 실망감은 정말 말로 다 할 수 없을 정도였죠. 하지만 저는 결혼 생활 원만히 유지하려 모든 것을 참았습니다. 그것이 현명한 선택이라고 그때는 제가 생각했으니까요. 하지만 저의 인내는 오히려 시어머니의 도 넘는 행동들을 더욱 부추기는 계기가 되었죠. 어머니는 제가 아무 말 없이 넘어가자 괜찮다고 착각했나 봐요. 그 후 시어머니는 저희 신혼집에 수시로 찾아와 간섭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저희 살림살이까지 마치 당신 것인 양 함부로 대했죠. 어느 날 시어머니가 집에 오셔서 냉장고 문을 열어보셨습니다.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죠. 며느리, 너는 왜 살림을 이리 못해? 냉장고가 너무 한심하구나. 그때 저는 너무 황당해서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냉장고엔 제가 아침에 장 봐온 신선한 재료들이 가득했어요. 어머니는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말씀하셨고 저는 그저 웃으며 어머니 방금 장 봐왔어요 라고 대답할 수밖에 없었죠. 하지만 어머니는 제 말을 듣지 않고 계속 잔소리를 늘어놓았어요. 심지어 저희 부부 사생활까지 간섭 시작한 시어머니였습니다. 밤늦게 남편과 제가 드라마를 보고 있으면 갑자기 전화해서 물으셨죠. 너희 아직 안 자니? 밤늦게 드라마 볼 때 아니잖니? 저는 시어머니 이런 간섭이 너무나 불편하고 큰 스트레스였죠. 하지만 남편이 중간에서 어떻게든 잘 조율하려 노력 않은 제가 계속 참아야 했습니다. 남편은 늘 제게 어머니 나이 드셔서 그러시니 내가 이해해 달라며 저를 다독여 주었어요. 저는 남편 말을 믿고 시어머니 행동들을 계속 참고 또 참았죠. 하지만 시어머니의 행동은 정말 점점 상식을 벗어나기 시작했어요. 제가 참고 인내하는 것이 마치 이용당하는 느낌 들기 시작했죠. 그리고 제 결혼 생활의 두 번째 큰 사건이 결국 터지고 말았습니다. 그것은 바로 시어머니가 저희 다른 소중한 물건을 훔쳐가 팔아버린 황당한 일입니다. 어느 날 시어머니가 저희 집에 오셔서 거실을 둘러보셨습니다. 제게 이렇게 말하는 것이었어요. 며느리, 내가 아끼는 그 예쁜 도자기 화병 나한테 줄 수 없니? 그 도자기 화병은 제가 결혼 전부터 오랫동안 아끼던 귀한 것이었어요.
저는 순간 망설였지만 시어머니가 너무나 간절 표정 말씀하셔서 거절하기 매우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저는 시어머니께 결국 네, 어머니 가져가세요 했어요. 하지만 저는 시어머니가 그것을 집에 가져가 장식할 줄만 알았죠. 며칠 뒤 저는 우연히 동네 재활용센터를 지나다 놀랐습니다. 그곳에 제가 시어머니께 드렸던 도자기 화병이 놓여 있었기 때문이죠. 저는 너무 놀라서 재활용센터 주인에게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죠. 저 화병 혹시 어디서 구했나요? 주인은 시어머니를 지칭하며 며칠 전 할머니가 가져다 주셨어 라고 대답했습니다. 저는 그 말을 듣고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시어머니가 제게 아껴달라 하시던 소중한 화병을 재활용센터에 팔아버렸다는 사실을 알았죠. 저는 분노와 배신감에 몸이 떨려왔습니다. 어떻게 시어머니가 이런 행동을 할 수 있는지 도저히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이번에는 정말 참을 수 없다고 저는 강력히 생각했죠. 저는 곧장 시어머니께 전화 걸어 화병 일로 따져 물었습니다. 제 목소리에는 분노가 가득했고 시어머니는 당황한 듯 침묵했죠. 하지만 이내 언제 그랬냐는 듯 뻔뻔하게 대답하는 것이었어요. 아이고 며느리, 그거 너무 오래돼서 내가 버리려 한 건데 가져갔나 봐. 뭘 그런 거 가지고 전화까지 하니? 시어머니의 뻔뻔한 태도에 저는 더욱 크게 화가 났습니다. 어머니, 제가 아끼던 물건인 거 아시잖아요. 버릴 거면 저한테 말씀하셨어야죠. 하고 외쳤죠. 하지만 시어머니는 오히려 저를 큰 소리로 나무라셨습니다. 시끄럽다. 내까짓 게 감히 어머니한테 대들어? 내가 알아서 할 테니 신경 끄고 살아라. 하셨어요. 시어머니의 말에 저는 더 이상 할 말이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너무나 비참했고 더 이상 시어머니를 이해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날 밤새도록 울면서 남편에게 이 모든 사실을 말해야 할지 고민했습니다. 하지만 남편의 얼굴이 떠올라 저는 또다시 결심을 미루고 말았죠. 저는 이때부터 시어머니를 더는 존경할 수도 이해할 수도 없게 되어버렸습니다.
그저 원망과 미움만이 가득한 존재가 돼버린 것이었습니다. 저의 인내는 한계에 다다랐습니다. 시어머니의 도 넘는 행동들은 점점 더 심해지고 있었습니다. 저는 더 이상 아무것도 참을 수 없는 지경에 이르고 말았어요. 어머니는 마치 저를 시험하듯 계속 선 넘는 악의적 행동들을 이어갔습니다. 남편에게 모두 말하고 싶었지만 차마 입이 떨어지지 않는 상황이었습니다. 남편이 상처받을까봐 걱정하는 마음이 너무나도 컸기 때문이죠. 하지만 저의 이런 배려가 오히려 독이 될 줄은 그때는 미처 알지 못했답니다. 어느 날 시어머니가 저희 집에 또 오셔서 화장대 뒤지기 시작했죠. 저는 너무 놀라서 어머니, 지금 뭐 하세요? 물었어요. 어머니는 제 말을 무시한 채 서랍에서 제가 아끼던 진주 목걸이를 꺼내들고 계셨습니다. 그 목걸이는 남편이 결혼 기념일에 저에게 선물해준 아주 특별한 의미의 것이었습니다. 어머니는 목걸이를 이리저리 살피며 이게 진짜 진주가 맞니? 왠지 가짜 같아 보이는데 비아냥거렸죠. 저는 너무 화가 나서 어머니, 남편이 선물한 소중한 거예요. 하고 소리쳤습니다. 그러자 시어머니는 갑자기 목걸이를 바닥에 던졌고 진주 알들은 사정없이 사방으로 흩어졌습니다. 저는 그 광경을 보고 너무나 큰 충격을 받았고 참았던 눈물이 왈칵 쏟아져 내렸어요. 어머니, 어떻게 이러실 수 있어요? 저는 울면서 소리쳐 물었죠. 하지만 어머니는 아무렇지도 않은 듯 어차피 가짜 같으니 버리는 게 낫지 라며 저를 비웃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으며 제 안에 쌓인 분노가 결국 폭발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어머니, 저 더 이상 못 참겠어요. 어머니는 왜 저를 괴롭히세요? 제가 무슨 잘못을 했단 말이에요? 저는 울면서 모든 감정을 쏟아냈죠. 시어머니는 제가 이렇게 나올 줄 몰랐는지 잠시 당황한 표정이었죠. 하지만 이내 곧 다시 뻔뻔한 태도로 돌아왔습니다. 내까짓 게 감히 나한테 대들어? 내가 어머니한테 이럴 수 있니? 어머니는 오히려 저를 큰 소리로 꾸짖었습니다.
저는 더 이상 어머니와 말하고 싶지 않았어요. 그저 이 상황 벗어나고 싶었죠. 그날 이후 저는 시어머니와 연락을 완전히 끊어버렸습니다. 남편에게도 시어머니에 대한 불만을 상세히 토로했습니다. 남편은 제 이야기 듣고 깜짝 놀라는 눈치였습니다. 어머니가 정말 그렇게까지 하셨어? 내가 정말 몰랐다니. 남편은 제게 미안하다 말하며 어머니께 강하게 따지겠다고 했죠. 저는 남편이 어머니께 따지는 것을 원치 않았지만 막을 수 없었습니다. 남편은 시어머니께 전화해서 저희 예물, 화병, 목걸이에 대해 강력히 항의했습니다. 어머니는 남편에게도 뻔뻔한 태도 보였고 결국 남편은 크게 화를 냈죠. 이 일로 남편과 시어머니 관계는 급격히 나빠졌습니다. 저는 남편에게 미안했지만 한편으론 시원한 마음도 들었습니다. 더 이상 혼자 모든 걸 감당 안 해도 된다는 안도감이 밀려들었죠. 하지만 시어머니는 이렇게 쉽게 물러설 분이 결코 아니었습니다. 며칠 뒤 시어머니는 저에게 협박성 문자를 보냈습니다. 며느리, 당장 나한테 사과 안 하면 내 남편에게 모든 비밀 폭로할게. 저는 그 문자 보고 손이 떨렸죠. 저에게 비밀이 있던 건 아니었지만 어머니가 어떤 악의적 말을 할지 너무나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시어머니는 저를 협박하고 있었죠. 저는 어머니 협박에 너무 화가 났고 더 이상 당하고만 있을 수 없었죠. 저는 곧장 남편에게 어머니 협박 문자를 보여주었습니다. 남편은 문자를 보고 크게 분노했죠. 어머니가 정말 너무하시네. 이건 도저히 참을 수 없는 일이야. 남편은 곧장 어머니께 전화해서 강하게 항의했습니다. 어머니는 남편 태도에 더욱 화가 났고 결국 심하게 싸우고 말았죠. 이로 인해 남편과 시어머니는 서로 연락을 완전히 끊게 됐습니다. 하지만 시어머니의 악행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며칠 뒤 시어머니는 저희 부부에게 고소장을 보내왔습니다. 내용인즉슨 남편과 제가 자신을 폭행하고 정신피해 입혔다는 것. 저는 그 고소장을 보고 기가 막혔죠. 시어머니는 저희가 자신을 폭행했단 거짓 주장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정말 어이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저는 남편과 함께 경찰서 출두했죠. 경찰서에서 시어머니와 마주하니 심장이 너무 떨려왔습니다. 시어머니는 경찰관에게 눈물 흘리며 저희가 자신 학대했다 거짓말했죠. 저는 너무나 억울해서 경찰관님, 이건 전부 거짓말이에요. 어머니가 오히려 저희 예물 팔고 괴롭혔어요. 라고 하소연했습니다. 하지만 시어머니는 제 말 듣지 않고 계속 피해자 코스프레를 했어요. 저는 너무 답답했고 이 상황이 마치 꿈처럼 느껴졌습니다. 정말 시어머니 집착과 악의 끝이 없다는 것을 저는 느꼈습니다. 경찰관은 저희 말 모두 들은 후 증거를 요구했습니다. 저는 시어머니가 예물을 팔았단 증거 찾기 위해 노력해야 했죠. 그동안 제가 남몰래 모아둔 시어머니 비상식적 행동 증거들을 보여주기 시작했습니다. 시어머니가 제 예물 팔아버렸단 사실 증명할 결정적 증거를 찾아야만 하는 상황이었죠. 저는 시어머니가 예물 팔았던 귀금속 판매점에 즉시 연락했죠. 다행히 판매점에는 거래 기록이 남아있었고 어머니 신분증 사본과 서명까지 있었죠. 저는 그 증거들을 가지고 다시 경찰서로 향했습니다. 경찰관은 증거 보고 시어머니를 강력히 추궁했습니다. 어머니는 처음 발뺌했지만 명확한 증거들 앞에서 결국 모든 것을 인정했습니다. 시어머니는 자신이 한 일 사과했고 저희에게 모든 피해 배상하겠다 말했습니다. 경찰관은 시어머니께 앞으로 저희에게 어떤 연락도 하지 말고 접근 말라고 경고했죠. 그날 경찰서 나올 때 저는 비로소 자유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십 년간 저를 짓눌렀던 시어머니 그림자에서 벗어나는 순간이었죠. 남편도 제 손 잡으며 정말 고생 많았어. 이제 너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면서 살아. 말해주었죠. 저는 남편 말에 눈물이 왈칵 쏟아졌어요. 그동안 혼자 감당했던 모든 서러움과 아픔이 눈 녹듯 사라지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시어머니와의 관계는 완전히 끝났지만 저의 결혼 생활은 비로소 진정한 행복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저는 이제 더 이상 두려워 않아요. 당당하게 제 삶을 살아갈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저의 사연입니다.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